대통령실 출입기자단의 뉴스공장과 고발뉴스, 취재 편의점이 등록되자 반발하는 레거시 미디어. 자신들 모두 유튜브 조회수에 목을 매면서 유튜브는 언론이 아니라는 궤변과 정권의 나팔수를 불렀다는 폄훼에 장윤선 기자가 일침을 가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보니까요, 한국일보, 조선일보 두 개의 매체가 보도를 했어요. 제목이 대통령실 기자단에 김어준 유튜브 들어간다. 이제 조선일보 제목인데요. 뉴스공장, 고발뉴스, 취재편의점, 친여 유튜브 세 곳 정식 등록시켜 정치권 좋은 소리만 듣겠다는 것, 이렇게 썼습니다. 이렇게 보면 친여 성향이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정권의 뭐라 그래야 됩니까? 나팔수? <laughs> 이런 개념으로 쓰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앞서 제가 말씀드린 뉴스공장이나 고발뉴스나 취재편의점은 12월 3일 내란의 밤부터 시작해서 지난 6개월간 치러진 내란과의 과정에서 정말 적극적으로 노력했던 매체들입니다. 내란을 극복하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킨 민주언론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이런 매체를 마치 어떤 정치 편향이 굉장히 심각한 매체들인 것처럼 구분해서 보도하는 것에 대해서는 유감을 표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말씀 주신 대로 저희들도 적극적으로 현장을 취재해서 날 것 그대로 저희가 보도하겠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선일보도 열심히 취재하고 취재편의점도 열심히 취재해서 각각 본인들이 잘 취재할 수 있는 특장점을 살려서 현장을 보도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악의적인 왜곡은 곤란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